안녕하세요. 진장중학교 1학년 1반 24번 김지한이라고 합니다.
아, 네. 선생님은 시낭송가 김윤아입니다. 저희가 함께 낭송할 시는 황인숙 시인의 말의 힘입니다.
말의 힘. 황인숙. 기분 좋은 말을 생각해보자.
파랗다, 하얗다, 깨끗하다, 싱그럽다, 신선하다, 짜릿하다, 후련하다,
기분 좋은 말을 소리내보자.
시원하다, 달콤하다, 아늑하다,
아이스크림, 바람,
얼음, 아,
사랑하는,
소중한,
달린다,
비. 머릿속에 가득
기분 좋은 느낌표를 밟아보자.
느낌표들을 밟아보자.
만져보자.
핥아보자.
깨물어보자.
맞아보자.
터뜨려보자.
네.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